안녕하세요. 진짜 실무로 배우는 구글 마케팅의 권대환입니다. 아, 오늘 벌써 여기까지 수업이 진행됐습니다. 자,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사의 Clarity를 설치하고 크롬 확장까지 설치하는 것을 보여드리고 이제 이것들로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설명 조금만 하고 바로 실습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제 Clarity라는 것을 이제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유엑스 분석 솔루션입니다. 저희가 지에이나 구글 광고나 여러 가지로 이제 숫자로서 홈페이지를 관리하고 광고를 운영하고 그러는데요. 이 사용자 경험은 사실 숫자로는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밑에 보이는 요 그림처럼 이런 heatmap을 그린다던가 아니면은 사용자가 어떻게 홈페이지를 이용하고 있는지 레코딩, 그러니까 녹화하는 거죠. 우리가 모르는 어떤 인사이트를 찾거나 사용자가 불편을 느끼는 걸 찾으려고 이런 것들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이게 무료예요. 그리고 다른 이런 유사한 솔루션이 굉장히 많은데 보통 트래픽 제한이 있거든요. 뭐 만 view까지는 뭐 오만 원, 뭐 칠만 view까지는 뭐 십만 원 이런 식으로. 근데 요거는 완전 무료고 트래픽 제한도 없습니다. 다만 어, 우리가 이걸 설치해서 이용하게 되면 사이트의 여러 이용 정보가 마이크로소프트사로 넘어간다는 게 조금 문제고요. 둘째로 보통 Viewsable을 많이 쓰거든요. 이게 유료인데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쁘고 좀 빠릅니다. 사용하기도 조금 더 편하고요. 다만 좀 유료인 점. 그래서 우선은 처음에 도입하기 쉬운 요 무료 마이크로소프트사의 Clarity를 설치하는 것을 보여드리고 간략하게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인터넷 브라우저를 가져오겠습니다. 여기서 검색창에 마, 마이크로소프트 C L A R I T Y Clarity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를 접속하시면 이렇게 되고요. 회원가입 간단하니까 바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구글 아이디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입한 방식에 따라서 로그인을 진행하시면 되고요. 저는 미리 로그인을 해왔습니다. 자, 새 프로젝트를 만들 거고요. 설명은 스타토리 뷰티 아카데미, 그리고 페이지 주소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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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스타토리 점 케이알입니다. 그래서 새 프로젝트 추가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추적 코드를 받아서 이제 설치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그대로 복사 누르시고 태그 매니저 가져와야겠죠? 태그 매니저 가져와서 태그 새로 만들기, 트리거는 전체 초기화 트리거, 그 다음에 태그 구성에는 어, 없어요. Clarity가 구글이 만들어 둔 거에 없고요. 여기 맞춤 에이치티엠엘 누르시고 아까 복사해 줬던 것 그대로 붙여넣기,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은 볼 거 없고 그래서 엠에스 Clarity 기본 태그, 이것도 전환을 설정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마이크로소프트 Clarity 기본 태그로 이름을 만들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출, 기본 태그 설치, 게시 누르면 바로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구글 태그 매니저 있으니까 굉장히 편하죠. 예전에는 이것들을 일일이 다 개발자분들에게 부탁해서 넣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간편하고 빠르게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설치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타사 플랫폼에 설치를 안 할 거고, 어, 저희는 설치가 완료됐고, 자, 여기서 사이트 범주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옵션은 저희가 교육 사이트이고요. 업데이트 됐고요. 시작해서 구글 어널리틱스 통합 해서 시작을 누를 거고, 네, 계정에 들어가서 그 구글 계정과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연결시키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될 거고, 여기 버튼이 하나 뜰 겁니다. 그래서 연결할 사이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스타토리 모바일이 아니라 스타토리 점 케이알 이 사이트로 저희 구글 애널리틱스 계정, 아쉽, 아쉽게도 지에이 포는 연결이 안 되고 지에이 쓰리는 되더라고요. 이제 지에이 포도 수동으로 하면 되긴 한다는데 제가 해봤을 때 잘 안 됐어요. 뭔가 대책이 나오기 전까지는 지에이 쓰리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설정 완료 떴죠. 네, 떴죠. 자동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고급 설정 누르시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당연히 켜기 켜기로 하시면 됩니다. 시작하기 누르시면 이제 여러 가지 기능 중에 요거까지 했고, 멤버 초대 안 할 거고요. 아이피 차단, 어, 내부 트래픽 같은 거 제거하는데 지금 안 할 거고, 어, 마스킹, 그 저 여기가 자동으로 녹화되는 건데 사람의 이름이나 이메일 주소나 개인정보는 자동으로 차단하는데 혹시 차단이 안 되고 녹화가 되는 것들이 있으면 이걸 설정해서 그걸 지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라이브 데모 보시면 이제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여러 가지 팁 같은 것들도 블로그 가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스타토리 뷰티에 다시 진행할 거고, 지금 설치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어, 아무런 결과는 볼 수가 없습니다. 어, 미리 설치되어 있는 걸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설치된 것을 보면 여러 가지 대시보드가 있고, 나중에 이것들을 사용해서 실제로 사용자들이 어떤 그 의도를 가지고 우리 홈페이지를 들어와서 어떤 활동을 하는지를 직접 보여드릴 겁니다. 열지도 같은 거 누르시면 이제 가장 많이 접속한 이런 메인 페이지 한번 볼까요? 메인 페이지에 사용 사람들이 어떻게 클릭이 일어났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삼 일로 되어 있는데 이걸 삼십 일로 바꿔보겠습니다. 숫자를 좀 크게 만들려고. 그러면 이렇게 어디를 제일 많이 클릭했고 그런 것들, 아무래도 로, 로그인할 때 가장 많은 클릭이 일어났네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메뉴들 같은 것들, 그래서 밑으로 갈수록 클릭이 잘 안 보입니다. 그런 것들. 그래서 아, 핵심적으로 요 화면, 요 화면이 떴을 때 요 안에 모든 것들을 다 집중해서 많은 것들을 보여줘야 되겠구나, 이런 것들은 어, 사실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열심히 하고 계시죠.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스타토리 다시 한번 가서요. 여기 라이브 데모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 데모로 보여주는 거고요. 보시면 요 사이트 자체입니다. Clarity 요 홈페이지 자체. 그래서 레코딩에 예를 들어 분노 클릭 한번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한번 찾아볼게요. 지난 삼십 일간 분노의 클릭을 보여주신 분들을 찾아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칠 분 삼 초 동안 아홉 번 클릭하신 분이 계시네요. 일 분 사십삼 초 동안 오십일 번 클릭하신 분들이 영국에 계시네요. 한번 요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과연 무엇을 하셨을까? 어, 비활성화는 건너뛰기 할게요. 그러면 마우스 커서가 어떻게 움직이고 이제 어디를 가서 네, 막 클릭하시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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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의미가 없는 클릭 같은데 한번 궁금하셔서 한번 눌러보셨나 봐요. 그래서 스크롤을 어떻게 움직여서 어떤 것들을 보는지가 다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로 말 그대로 사용자 경험 유엑스를 분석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진 것들입니다. 잠깐만요. 저희가 하나 안 했죠, 아직. Clarity를 설치한 다음에 실제로 결과가 나와야 지금 하고 있는 것을 할 수 있어서 지금 하루 정도 지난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크롬 확장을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일단 크롬 웹스토어에 접속을 하신 다음에요. 여기에 Clarity를 T를 검색하시면 마이크로소프트사의 Clarity Live라는 크롬 확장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하셔서 이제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설치가 된 상태에서요. 저희 웹사이트에 다시 접속을 하신 다음 여기 보시는 이제 삼각형 Clarity를 누르면 이제 이것을 라이브를 할 것인가를 물어봅니다. 라이브 어, 요 위젯을 보여 달라고 이제 클릭을 하면 어, 처음에 로그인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럴, 그럴 때는 그 Clarity 사이트에 로그인을 바로 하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 heatmap을 누르면 네, 여기 결과에 따라서 지금 숫자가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요. 그 여기 이렇게 울긋불긋하게 이런 식으로 클릭을 거길 몇 번을 했는지를 heatmap으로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얼굴을 좀 옮겨 놓고요. 여기 지금 삼 일의 결과가 이렇게 보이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를 이제 최대한 길게, 비록 결과는 없습니다만 보시면 이제 푸르스름하게 색깔이 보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여기를 굉장히 많이 클릭을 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어, 총 삼십 일 안에 삼백이십칠 클릭이 발생하였고 오른쪽 아래에 있습니다. 이백팔십팔 번의 page view가 발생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여기 영역으로 바꿔볼게요.
Heatmap 영역으로 이렇게 바꾸면 그 조금 더 보기 쉽게 영역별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전에 구글에서는 어, Page Analysis라는 구글 크롬 확장을 무료로 공개한 적이 있었는데요. 지금 그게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방법을 사람들이 많이 찾기 시작했고, 그래서 많이 찾는 게 요 마이크로소프트사의 Clarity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떤 메뉴를 더 좋아하는지, 아, 다른 메뉴보다 요거를 특히 더 좋아하는구나. 비록 여기 보시는 것처럼 클릭 한 번입니다만, 네, 여기도 클릭이 한 번이죠. 그리고 여기는 클릭이 이 점 영이 퍼센트, 그래서 다섯 번 클릭이 일어났다는 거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어, 여기 육 퍼센트나 되네요. 지금 요거에 대해서 궁금해서 요 클릭을 누르신 분이 열다섯 건 정도 있습니다. 전체 육 퍼센트니까 굉장히 높은 값입니다. 그에 비해서 요 아래 요것들을 굉장히 많이 클릭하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자세하게 그거를 어, 눈에 보이는 결과로 바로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십 일로 바꾸니까 여기도 클릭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갤러리에 이제 이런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레코드 된 거를 누르면 이제 여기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도 저희가 찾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음 시간에 세그먼트를 나누거나 이제 고객에 대해서 분석을 하거나 사용자 경험에 대해서 분석을 할 때 다시 말씀드릴 거고요. 오늘은 여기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아직 업무 계획을 수립하기 위한 단계입니다. 어, 구글 광고나 구글 어널리틱스를 봤을 때 전환 설정이나 그런 것들이 거의 안 되어 있는 홈페이지를 받았다고 가정하고 수업이 진행이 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이 된 거고요. 다음 수업부터는 우리 광고의 끝판왕, 이걸 분석 마케팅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로스해킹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어, 핵심은 요 전환을 제대로 측정해내자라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앞서서 했던 것들은 모두 이 전환을 제대로 측정하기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요 전환 태그 설정하는 거, 그리고 개념이나 그런 간략한 것들을 가급적 쉽게, 가급적 용어를 사용하지 않고 심플하고 간단하게 이제 알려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